오늘은 그 앞서 말씀드렸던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이제 뭐 당장 이제 시장에 영향을 미칠 만한 내용을 말씀드리려는 건 아니고, 이제 어제 나온 그 뉴스 중에서 중요한 뉴스가 한 가지 있어서 좀 그 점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제 이 뉴스인데요. 이제 현재 일단 개인적으로 현재 시장이 뭐 인플레다, 디플레다, 뭐 고점이다, 아니다 이런 논란이 계속 나오지만, 이제 이조차도 언젠가 사그러질 이슈라고 한다면 이제 그 다음으로 시장에서 찾는 이슈 중에 하나는 바로 이제 다시금 미중 무역 분쟁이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미국과 중국이 이렇게 서로 엎치락 뒤치락 하는 기사들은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제 어제 이런 기사가 나온 건데, 이제 기사 내용을 보면 이제 미국이 현재 그 이란이 중국에서 판매하는 석유에 대한 제재를 가하겠다고 하는 내용인데, 그래서 이 기사를 표면적으로만 보면 아, 미국이 이란한테 페널티를 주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제 그 숨은 의도를 보면 지금 뭐 이란도 타격이지만 조금 더 넓게 보면 이제 중국도 타격을 입는 구조입니다. 현재 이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다가도 이제 원유를 판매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미얀마에다가 이 원유 파이프라인을 설치해서 이제 바다가 아니라 이제 육로로 가져오려는 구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가운데서 이제 미국이 제재를 검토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미국은 갑자기 왜 이렇게 이란을 볼모로 중국을 제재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물론 이제 이란을 정말 제재하려는 목적도 있겠지만 조금 더 넓게 생각을 해보면 이제 이런 거죠. 일단 지난달에 있었던 중요한 이벤트 중에 하나가 바로 미국과 유럽이 이 중국의 일대일로를 견제하기 위해서 만든 B3W라는 게 있습니다. 이 B3W라는 건 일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이 중국에 대항하는 일대일로 정책인 건데, 그래서 현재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의 영향력이 이렇게 확대되는 걸 이 B3W라는 기구로 이제 차단을 함과 동시에 이제 이번에 원유 판매 제한은 이제 뒷단에서, 보이지 않는 뒷단에서 또 중국의 영향력을 차단하려는 그런 수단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뒤로 압박을 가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뒷단으로는 이제 중국이 이 원유를 위안화로 결제하려는 걸 이제 방지하려는 목적이 있는 건데요. 근데 사실 중국이 이 원유를 달러가 아니라 위안화로 파는 거는 새로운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잠깐 이 이슈에 대한 히스토리를 설명을 드리면, 이게 옛날 기사를 좀 하나 가지고 왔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내용을 보시면 그 세계 7대 석유 메이저 중에 하나인 영국의 브리티시 페트롤리움이 상하이 원유 거래소에 원유 300만 배럴을 인도했다고 하는데, 이제 이 기사의 핵심은 여기 이제 강조된 것처럼 이제 결제 대금을 달러가 아니라 이제 위안화로 거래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보시면은 세계 5대 이제 에너지 업체인 이 머큐리아 역시도 달러가 아니라 이제 위안화로 원유를 주기로 약속을 했다는 것인데, 그래서 이걸 보고 아니 중국 거래소에서 중국 돈으로 물건을 사고 판다는데 뭐 이렇게 대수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이건 꽤나 심각한 문제입니다. 미국의 역린을 건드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현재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이란이라는 나라를 곰곰이 떠올려 보시면 이제 우리가 자세히는 잘 모르지만 알게 모르게 부정적인 이미지가 그려지는 나라잖아요. 뭐 자세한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냥 뭔가 국가 이미지가 테러가 빈번하고 인권이 무시되는 뭐 그런 나라로 비춰지는데, 근데 사실 그 이유는 이런 식으로 미국이 이란을 악의 축으로 이제 프레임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중동 국가랑 미국이 뭐 대테러와의 전쟁 같은 걸 막 일으키잖아요. 근데 그 대상 중에 이제 하나 이란도 있었던 것이죠. 근데 사실 미국이 이렇게 이란을 비난하는 이유는 뭐 정말 이란이라는 나라가 이제 뭐 어떤 세계 악이라기보다도 이 원유에 대한 결제 통화 방식을 바로 달러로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이란 같은 경우에는 그 테헤란에 이제 자체적으로 석유 선물 시장을 만들어서 이제 자국 화폐, 그러니까 달러가 아니라 이제 자국 화폐로 거래를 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란 같은 나라는 이제 이란 말고도 이 베네수엘라도 보면 이 베네수엘라는 역사상 가장 큰 유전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이제 원유 결제 대금을 이란처럼 이 달러를 제외한 모든 통화로 받겠다고 했다가 결국에는 국제적 빈국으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많은 원유를 확보를 하고 보유를 하고 있어도 이제 베네수엘라에서 석유를 수입했다간 미국한테 보이콧을 당할 수 있으니까 그런 어떤 불안감 때문에 주변 국가들이 이제 거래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실제로 미국이라는 나라는 이제 자국에서 셰일가스가 대량으로 이제 생산된 이후에도 중동의 석유를 가져다가 썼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바로 달러가 계속해서 시장에 돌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달러가 이렇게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미국인데 2018년에 갑자기 중국이 이제 이 시장을 깨려고 시도를 한 것이죠. 바로 이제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여기 이제 정확하게 나오는데 2018년 3월 26일에 중국의 상하이 국제에너지 거래소가 위안화로 이 원유를 거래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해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제 미중 분쟁이 발발하죠. 사실 미중 무역의 어떤 무역 분쟁의 원인이 뭐 미국의 일방적인 무역 적자와 또 중국의 어떤 기술 탈취라고 되어 있지만 뭐 이것도 물론 틀린 얘기는 아닌데 이건 표면상으로 드러난 문제일 뿐이지 정작 근본적인 이유는 중국이 기축통화인 달러를 건들면서 시작됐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근데 사실 중국은 이러한 시도를 2018년에 처음 한 건 아니에요. 이 1993년에도 이제 똑같은 어떤 시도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그 개장한 지 1년도 안 돼서 거래가 중단됐거든요. 왜냐하면 주변국들이 같이 미국이나 합세를 해서 방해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왜 하필 2018년에 이 다시 거래소가 개장을 하게 된 걸까요? 바로 이제 트럼프 때문입니다. 이 트럼프는 지금은 이제 전임 대통령이지만 그때 당시에 보면 이제 자국 우선주의가 너무 강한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동맹국들과 척을 지는 어떤 행동들을 많이 하게 됐는데, 그래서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미국이 산유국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중동의 어떤 석유를 가져다가 썼지만 이제 그 이유가 이제 국익을 위해서 그렇게 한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트럼프가 들어설면서 이제 반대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일단 이제 이 나라 저 나라 가면서 이 보호비 명목으로 청구서를 내밀잖아요.
아니면 뭐 그게 아니라면 이제 미군을 철수시키겠다 이렇게 으름장을 놓거나, 그리고 또 산유국들이 좋아질 만해서 이렇게 산유국들이 유가가 올라가는 게 이제 좋아지는 건데, 그래서 이제 산유국들이 좋아질 만하면 갑자기 유가가 너무 높다고 트위터를 이제 하면서 인위적으로 시장 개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심지어는 이 중동 국가들의 원유가 아니라 자국의 어떤 셰일가스를 끌어다 쓰라고 동맹국들을 압박을 하니까 이제 산유국들이 이제 화가 난 거죠. 미국의 편이 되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동맹국들하고 이제 관계가 불편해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계에서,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제 갑자기 코로나가 창궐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당시 코로나로 인해서 대부분의 경제가 무너지고 있었잖아요. 특히 이제 원유에 대한 수요도 땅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이 산유국들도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게 되는데, 근데 이런 상황에서 중국이라는 나라는, 여기 제가 기사를 하이라이트를 쳐놨는데, 그 시기에도 엄청나게 원유를 수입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당시 작년에 코로나가 이제 한창 이제 창궐할 때인데, 그때 원유의 중국의 수입량이 1290만 배럴이라고 하는데, 이게 사상 최대치를 갱신한 어떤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잠깐 생각을 해보면 작년에 원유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마이너스 유가 사태까지 기록을 한 해였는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되려 중국이라는 나라가 오히려 원유를 엄청나게 이제 사들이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산유국들 입장에서는 이제 위안화로 결제를 해주더라도 이제 원유를 팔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게 당연한 겁니다. 또 미국이 저런 식으로 나오니까 또 굳이 눈치를 볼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또 중국 입장에서도 보면 이제 앞단에서는 1대1로, 그리고 뒷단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큰 마켓에서 위안화가 돌게 하기 때문에 자국의 영향력도 키울 수 있는 좋은 해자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올해 그 두 가지 전략 모두가 이 바이든 대통령에 의해서 좀 막히게 되었긴 한데요. 그래서 이 내용을 이해하고 다시 처음에 봤던 기사를 보시면 이제 어느 정도 투시적으로 보이시죠. 단순히 이란이 석유를 더 못 파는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중국의 위안화 영향력을 막으려는 미국의 조치라고 봐야 하는 게 맞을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디지털 위안화라는 어떤 새로운 플랫폼으로 기축통화를 위협한다고 하지만은 어찌됐든 개인적으로는 이제 향후 시장이 금리나 성장 논란이 잠잠해지는 시점부터는 다시금 미중 무역 분쟁이 좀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트리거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정치학자도 아니고 정치 상황을 예측해서 어디에 베팅한다는 것 자체가 어떤 무지성 매매에 자신을 좀 노출시키는 일이지만, 한편으로는 향후 1, 20년의 어떤 투자 사이클에 있어서 막대한 영향을 끼칠 이벤트인 만큼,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이 쏟아내는 그날 그날의 뉴스만 보는 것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한 발 물러서서 다양한 견해에 자신을 좀 노출시켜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장이랑 크게 관련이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앞으로 이제 시장에 크게 영향을 미칠, 특히 이제 트리거가 될 만한 이슈 한 가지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남은 하루 마감 잘하시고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